지금 깨고 있어요.
여기서부터 나 혼자 가마.
어디 제가 대신 가겠습니다.
아, 남은 하나다 얘가. 그죠?
이곳은 어둠이 살고 있습니다. 죽음이 에테르가 없으시니 데려올 수 없습니다.
상관없다.
알겠습니다, 아버지. 영원히 당신을 섬기며 기다리겠습니다.
가서 싸워라. 살해당한 동료들의 복수를 해라.
복수인 건지 시간 끌기인 건지.
이제 공포가 파고들 자리는 없다, 내 동생아.
난 두렵지 않아.
이거 봐요. 동생아 이러죠. 나 아까 여동생이라 했잖아.
물론 그래야지.
응, 어서와요 혈이님. 꿈의 도시가 저 공격전 공격대인가 거기 보니까 있긴 있던데 제가 못 가요. 그거 오백사십인가 그래.
어, 울드렌. 넌 그 누구보다 많은 걸 희생했어. 넌 심연을 들여다보고 가짜 왕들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수도 없이 배신을 당했지.
근데 누나 좀 말관량일 것 같아.
넌 수모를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이용당하고 굴복했어.
<laughs>
그런데도 넌 모든 걸 포기했지. 넌 사랑을 아니까. 나의 동생아, 날 위해 지옥에 들어가 주겠니?
애니 보시는 거임?
정말 마지막으로.
<laughs> 영상이 영상. 이제 다 거의 마지막 영상이에요.
좋아. 그럼 끝내자꾸나. 낙원도 감옥과 다를 바 없어. 떠날 수 없다면
영화, 영화 보는 것 같아요.
우릴 풀어줘.
아, 이런 거 이제 영화들 있죠. 파이널 판타지랑 스타쉽 트루퍼스.
아, 저거, 저걸 통해서 뭘 이렇게 저 봉인을 풀어주고 뭐 그런 건가 봐요.
아래에 뭐가 있는지 알죠? 감시탑, 광신자, 울드렌이에요. 끝이죠. 그것이 정의든 복수든 울드렌은 죽어도 싼 놈이에요. 하지만 수호자님, 우리가 행동하는 이유도 행동 그 자체만큼 중요하답니다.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만은 기억해주세요.
음. 어? 다 kill them all. <laughs> 다 죽이면 되잖아. 난, 난 수호자라고.
도보로 감시탑에 접근 중.
난 정치 따위엔 관심 없어. 어디, 어디로 가요? 절로 가네. 나는 수호자일 뿐이야. 정치, 정치는, 정치나 아이, 아이보, 아이보리? 걔한테 맡기라고. 뿜. 아, 그냥 가자. 그냥 가도 되는 것 같은데. 차 안 되나? 차 안 되네. 어우! 와, 저 이제 써, 써 보인다. 야, 니 안 되겠다. 니는 안 되겠다. 너무 이제 열정적이어도 안 돼. 분수를 알아야지. <laughs> 분수를 알아야지, 분수를. 오, 여기 아까 디아블로 같은데? 여기,
제가 왔다.
여기, 어, 디아블로다. 아닌가? 아, 아니네.
곳으로 돌려보내 보았는가?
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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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뿡. 디아블로 사 나왔으면 좋겠다, 그죠?
그래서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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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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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, 너 뭐 하는 거야? 아니네. 뿡, 뿡, 뿡. 면역인가? 면역인 것 같은데? 아, 어, 야, 야, 잠시만, 잠시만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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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아, 잠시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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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이상한 거 쓴다, 이상한 거 쓴다, 이상한 거 써요, 이상한 거 쓴다. 아, 아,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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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 어떤 중력장을 형성해서, 잠시만, 피 좀, 피 좀 채우자, 피 좀. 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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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만. 내가 지금 니, 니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야. 피가 없어서 그래. 너희 야, 다 죽었다. 어, 저 근데 저 이거 궁 쓰지도 않았는데 깎여있네. 아, 너무한데? 어, 야, 어, 뭔데, 뭔데, 이거 뭔데요? 피가 훅 가는데? 뭐, 뭐.
보자. 좀 돌리고. 오야, 저 뭔데요? 저 그만 누군데? 그만, 야, 니가 아닌데. 누가 좀 아픈 걸 싸요. 됐다, 끝났다. 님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샥샥 샥 샥 샥 샥 빡빡빡 빡빡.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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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디 갔노? 많이 놀랬네. 아, 쫄아가지고. 어, 야, 뭐야, 뭐야. 어, 야, 야, 아우, 야, 야. 얘들 이거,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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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무시하면 안 돼, 무시하면 안 돼. 어, 오줌 싼다. 그러다가 이 뭐지? 어, 어. <laughs> 괜찮네요. 어딘데? 나와라. 어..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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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라란. 약한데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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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안되겠다. 변신!
경멸자는 영원하리라.
어, 토닥토닥. 시간은 끌었다.
끝냈어요.
그죠?
이제 한 놈 남았군요.
이 뭐야?
울드렌 소프.
아, 아니네, 아니네.
끝장을 낼 때가 왔다.
<laughs> 공룡한 줄 알았어.
케이드를 위해서. 수호자, 여왕이 이 문을 닫은 이후로 그 자리에 선 사람은 없었어.
오케이, 가자.
이곳을 본 이방인은 너뿐이야.
영상이 한 두어 번 더 남은 것 같아요. 아, 이 피부 묘사 봐요.
내 선택을 받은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넌 모를 거야. 네 손에 지금 들린 건 신의 육신이야. 조금만 더 가면 우리의 구원이 기다리고 있어. 오직 빛과 어둠이 함께했을 때 비로소 난 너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단다.
아, 예, 뭐 아닌 것 같은데.
계속 가!
<laughs> 예. 어, 아, 어, 어, 세상했다.
날 풀어줘!
뭘 알고 하는 것 같진 않아요, 얘도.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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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이 놀란, 놀란 표정 봐요.
마라.
울드라, 네 용감한 헌신적 가를 쓴 것 고맙다.
아, 그래, 뭔가 얘도 느낌이 이상했던 거야. 어쨌든 저는 편해졌네요. 쟤만 한 큐에 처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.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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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어어어, 야야야야야. 야, 아프나? 한, 한 맞아보자. 한 맞아보자. 한 때려봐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! 으아, 으아, 으아! 잠시! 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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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죽겠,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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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어, 살았어, 살았어. 오, 야. 야, 그, 저 젤리, 젤리 같은 저거는 별로 안 아픈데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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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근데 쟤 피가 안 보여요. 이 뭐야, 이 뭐야. 야, 뭔데? 아, 정말 저거 젤리 공격. 잠시만요, 저 피가 안 나와. 아, 어느 정도 깎으면 장소 이동하고 또 깎으면 이동하고 그런가 봐요. 오, 신기하다. 오, 어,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다니자. 어, 쟤들 잡아야 되나? 얘는 이렇게 빡, 빡, 빡. 아, 쟤, 쟤만 잡으면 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다, 알았다. 어, 화났나? 어, 또 뭐야? 야야야, 야, 야, 오, 야, 오, 야, 거기 탄 없다. 탄 없다, 탄 없다, 탄 없다. 아야야야, 아야야야, 야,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치사하게. 아, 쪼무리기들 잡아야겠어요. 탄이 없어서.
야, 탄 좀. 얘들아. 가자. 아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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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피가 이렇게 늦게 차지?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얼마 남았다. 얼마 남았죠? 야, 이, 이번, 이번에 하면 끝이야. 끝이에요. 끝, 끝, 끝! 끝! 제일, 제일, 제일 센 애만 잡으면 되네. 저, 저, 저는 쪼무레기들은 어차피 리젠 되니까 이렇게 쇽쇽쇽. 아, 맞다, 맞다. 저 탄, 맞다. 탄 때문에 잡아야겠네. 어, 탄을 안 뺐냐, 너희? 어, 있다, 있다. 보라, 보, 보라탄, 보라탄. 아, 뜨거, 아, 뜨거. 나왔나요? 세네? 세 나왔나? 아, 쟤다, 쟤다. 가자, 갑시다. 쟤만 잡으면 돼요. 쟤만 잡으면. 와, 어! 야, 그거 안 돼! <laughs> 자, 다행이다, 다행이네. 아, 일로 나, 일로, 일로 오라고, 일로 오라고, 일로 오라고. 어디, 야, 어디가, 어디, 어, 어, 아, 어, 아, 어, 아, 어, 아. 어디 갔지? 너니? 어, 어디 갔어요? 얘 어디 갔어? 걔만 잡으면 되는데. 아, 얘 있다, 있다. 오! 됐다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이상한 거, 야, 이상한 거 쓰지 마, 쓰지 마, 쓰지 마. 하나, 둘, 셋, 넷. 멋지게. 뿜, 뿜, 뿜. 아! 와, 이걸 이렇게. 진짜 모르네, 정말. 이걸 이렇게. 아까 죽었으면 멋지게 죽었을 텐데. 아, 이거 참나.
아야야야. 아니, 아까 피 얼마 안 남았었는데. 얘가 얘 계속 면역이야 너. 치사하게. <laughs> 뭐 없구만. 아, 자, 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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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됐다 됐다 됐다. 멋지게 고. 어, 어, 잠시만, 잠시만, 떨어지면 안 돼. 여기서 딱 얘 올라가지고요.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빡! 아, 아, 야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<laughs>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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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 안 되네요. 어, 야! 저기 있는데? 어디 갔지? 너희 하나, 둘, 셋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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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. 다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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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다. 아, 저거 겁나 소환하네요, 저거. 아이사, 저거라도 해야지. 약하네요, 좀. 하나 더, 하나 더. 네, 뭐 하나, 하나 더 봤는데. 오, 야, 겁나 많다, 겁나 많다, 겁나 많아요, 겁나 많아요, 겁나 많다. 저, 저, 저렇게 많으면은 애들 쪼무레기지만 피가 호곡 따라서 되나? 되나? 아, 되네, 되네, 되네. 어. 아! 도망갔어요. 헐. 안 돼. 어, 도망갔어. 스페이드 저 있는데 이, 이, 이건 아, 아까 뭐 막 이렇게 막, 막 토하는 것 같더만은 그때 뱉어냈나봐요. 음, 안 죽어요. 죽지 않아요.
<laughs> 축하한다. 내 친인 너를 대면해주마.
제가 방심만 안 하면 마음이 급해가지고.
내 누이는 어디 있지?
여기 안 계셔, 울드렌. 여기 계셨으면 일이 훨씬 쉬워졌을 거야.
이제 심판의 시간이군.
잠깐, 이건 아니에요. 보세요. 저자는 끝났어요. 저자가 어떤 만행을 저질렀든 이렇게 해서는.
이 자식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데?
그러니까 죽여.
난 알 수 있어.
<laughs> 저랑
케이드라면 어떻게 했을지.
나중에 또 풀러난다니까.
너는
그래, 악명 높은 케이드라면 어찌했을까?
응? 왜?
놈의 총을 가졌으니 선택은 네 몫이겠군.
왜 악명 높은 케이디예요?
내가 한 모든 건 내 누이를 위해서였어. 재밌군. 빛과 어둠의 경계가 이리도 흐릿할 줄이야. <laughs> 너흰 어느 쪽에 서 있는지 아나?
어? 어, 어, 쏴, 쏴, 쏴. 전, 전, 저라면 쐈을 거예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끝나네. 적을 쏜 건지 딴 데 쏜 건지 모르잖아요. 이렇게 보면.